다니엘 육 장 이십오 절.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아니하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제목, 다니엘의 신앙생애. 오늘 이 시간에는 다니엘의 신앙생애에 대하여 증거하고자 하는데, 다니엘 일 장과 육 장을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다니엘 일 장 삼 절로 칠 절에 보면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정치적인 기반을 견고히 하고 자기의 정권을 강화하고 확장시키기 위해서 왕궁에 특설학원을 만들어 놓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명령하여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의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아름다우며 모든 재주를 통달하며 지식이 구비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모실 만한 소년을 골라서 데리고 오라고 명령하여 그 사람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방언을 가르치게 하였는데, 그 중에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뽑혀서 특설학원에서 다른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궁에 만들어 놓은 특설학원에서 특수교육을 받는 학생들을 많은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으로 교육시키려고 하면 먼저 몸이 건강해야 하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학생들에게 특별 음식을 제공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특설학원에서 교육을 받는 학생들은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장관으로, 차관으로, 시장으로, 도지사로 이렇게 국다란 지위에서 일할 수 있는 인물로 양성하려고 하면 특수한 교육 과정을 통과해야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먼저 몸이 건강해야 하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영양가가 높은 특별한 음식을 제공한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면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와 왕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했다고 말씀했는데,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거절하면 몸이 허약하여 교육 과정을 이수하지 못하게 되고, 또 교육 과정을 이수하지 못하면 출세하지 못하게 되고, 또 왕의 진미와 왕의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말하, 말하였기 때문에 다니엘 자기는 깨끗하고 왕의 진미와 포도주는 더러운 것으로 그렇게 왕에게 보고가 되면 다니엘은 왕의 노여움을 사서 당장에 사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자기의 신앙 양심으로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해야 되고 포로의 신분으로, 신분으로서는 최고의 출세길을 생각하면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어야 하는 이렇게 갈래길을 만났을 때에 출세를 하지 못해도 신앙 양심에 거슬리는 것을 거절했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뜻을 정하여 거절하기로 환강, 환관장에게 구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한 것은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느부갓네살 왕은 이방왕이기 때문에 식사 전에 먼저 신상에게 드리고 그 후에 먹기 때문이요. 먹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이라. 또 하나는 느부갓네살 왕이 먹는 음식에는 레위기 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돼지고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먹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학자들이 말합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다니엘이 환관장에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도록 하시니까 환관장이 당장에 호통을 치면서 안 된다라고 거절한 것이 아니고 십 절에 보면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왕이 너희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동무 소녀들만, 소년들만 못하다고 하면 왕을 그것을 보실 때에 뭘 하겠느냐? 그렇게 되면 너희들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하게 되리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신변을 염려하고 또 자기 자신의 신변을 염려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 다니엘이 환관장에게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먹, 물을 주어 마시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진미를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보이는 그대로 종들에게 처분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자기의 의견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환관장이 다니엘의 의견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다니엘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그대로 십 일 동안 시행할 때에 다니엘은 어떻게 했을까? 환관장이 십 일 동안 다니엘과 세 사람에게 채식과 물을 먹게 하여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는 학생들과 비교할 때에 다른 학생들보다 더 건강해야 하고 다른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올라가야 하고 이렇게 다른 학생들보다 뛰어나야 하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보다 공부를 더욱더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하나님에게 계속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수재들만이 모여서 공부하는 특설학원에서 하나님과 진리 때문에 사람의 말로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외로움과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십 일이 지난 후에 채식을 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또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인, 먹은 다른 학생들과 비교를 해보니까 다른 학생들의 얼굴보다 더욱더 아름답고 살이 더욱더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는 모든 학생들보다 훨씬 좋게 보이기 때문에 환관장이 다니엘의 간청대로 진미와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 세 사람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셨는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 모든 꿈의 해석과 꿈으로 인한 징조를 깨달아서 알게 하. 그런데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 환관장이 왕의 명령한 교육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다니엘을 비롯하여 학생들을 데리고 느부갓네살 왕 앞으로 들어갔는데, 왕이 그동안 교육을 얼마나 잘 받았으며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였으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것을 시험하니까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coughs> 다른 학생들보다 실력이 훨씬 뛰어났고 지혜와 총명이 바벨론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열 배나 뛰어났기 때문에 왕이 그들을 등용하여 왕을 모시게 하였습니다. 오늘 밤에 하나만 기억해. 우리의 신앙 양심에 꺼리끼는 것, 신구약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신앙 양심에 꺼리끼는 것 발견되면 취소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함께하시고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소서 많은 사람 위에 뛰어나게 하십니다. 다니엘이 별난 사람 아니요. 우리도 하면 됩니다. 오늘 밤에 하나만 기억하자. 뭐? 신앙 양심을 꺾지 마라. 신앙 양심대로 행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 모른다 하시겠습니까? 내가 책임지 마. 이게 하나님 약속이에요. 다 같이 통성 기도합시다.